서보 모터 왜 중요할까요? 혹시 서보 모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마 로봇이나 자동화 기기 아니면 정밀기계 같은 곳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서보 모터는 단순하게 빙글빙글 도는 모터가 아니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위치, 딱 맞는 속도, 필요한 만큼의 힘으로 움직이게 해주는 아주 똑똑한 모터예요. 마치 내 생각을 척척 알아듣는 비서 같은 존재죠. 서보 servo의 뜻 알고 계셨나요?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서보라는 이름은 라틴어 servus, 즉 하인에서 왔다는 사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아주 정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충실한 하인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주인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서보 모터의 핵심 목표랍니다. 서보 모터, 뭐가 특별할까요? 서보 모터가 일반 모터랑 확연히 다른 점은 바로 피드백 제어라는 기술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일반 모터는 눈 감고 공을 던지는 것처럼 그냥 냅다 돌리는 방식이죠. 하지만 서보 모터는 눈을 크게 뜨고 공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계속 보면서 팔의 각도를 미세하게 조절하는 것과 같아요. 자신의 위치, 속도, 힘을 계속 확인하고 원하는 목표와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교정하는 거죠. 이런 똑똑한 기능 덕분에 외부에서 힘이 가해져도 흔들림 없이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답니다. 서보 모터, DC vs AC 뭐가 다를까요? 서보 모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바로 직류 DC 서보 모터와 교류 AC 서보 모터인데요. DC 서보 모터는 구조가 비교적 간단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마치 착하고 순수한 동생 같은 느낌이랄까요? 게다가 입력 전류와 출력, 토크가 예측 가능한 직선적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복잡한 계산 없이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하지만 DC 서보 모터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브러쉬라는 부품인데요. 이 브러쉬는 계속 마찰하면서 닳아 없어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하고 스파크나 열이 발생해서 모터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마치 매일 잔소리를 해야 하는 동생 같은 느낌이랄까요? AC 서보 모터는 DC 서보 모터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등장했어요. 핵심은 브러쉬가 없다는 점. 덕분에 유지 보수가 거의 필요 없고 수명도 훨씬 길어졌답니다. 게다가 스파크나 과열 위험도 없어서 훨씬 안전하고 믿음직스럽죠. 마치 듬직한 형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AC 서보 모터는 또다시 동기형과 유도형으로 나뉘는데요. 동기형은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지만 구조가 복잡하고 유도형은 구조는 간단하지만 정지 시에도 전류가 흘러 발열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마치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진 쌍둥이 형제 같네요. 정리해볼까요? 자, 오늘 우리는 서보 모터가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DC 서보 모터와 AC 서보 모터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알아봤어요. 핵심은 서보 모터가 단순한 회전을 넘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움직이게 해주는 아주 똑똑한 모터라는 점. 그리고 AC 서보 모터가 DC 서보 모터보다 수명, 안전성, 유지보수 측면에서 훨씬 뛰어나다는 점. 이제 서보 모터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풀리셨나요? 다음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뿅!